성공을 위한 시스템. 신은 모든 새들에게 음식을 준다. 하지만 둥지 안에 그것을 던져 넣어주지는 않는다. 시스템 가이드북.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시스템의 중요성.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무엇인가? 여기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중간 도매상을 통한 유통구조나 대중매체를 통한 광고를 사용하지 않는 대신 상품을 사용해 온 소비자가 상품 우수성과 독특함을 인정하여 자유로서 상품의 소비자이자 독립사업자 IBO, Independent Business Owner가 되고 주위 사람들에게 권하여 상품을 나누어 쓰거나 판매하는 과정을 통하여 새로이 형성된 소비자들이 다시 소비자인 동시에 사업자가 되는 과정이 계속됨으로써 상품의 수요 범위가 점차로 넓어지는 무한연쇄 속의 판매의 한 형태라 말할 수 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시스템 구조, 제조업자, 도매업자, 소매업자, 소비자와 같은 유통 경로를 거치지 아니하고 소비자이자 독립사업자 IBO들이 자신이 소모하거나 고객에게 판매하도록 회사는 각각 독립사업자에게 회사의 상품 또는 서비스를 판매하고 그들로 하여금 판매망을 조직하고 운영하는 방식이다. 제2장 성공을 위한 시스템. The system is the answer. 시스템이 해답이다. 또한 상품 또는 서비스를 사용하여 우수성을 인정한 소비자가 스스로의 의사로 사업으로 전환되고 주위 사람들에게 권하여 상품을 나누어 쓰게 되며 이렇게 새로이 형성된 소비자가 다시 사업자로서 상품 또는 서비스 판매 범위가 점차로 넓어지는 통신 판매, 회원제 판매 방식 등이 결합된 직접 판매의 새로운 유통 방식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다단계 마케팅과는 동의어로 사용되지만 멀티 상업 피라미드 판매와는 다른 개념이라 할 수 있다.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의 필요성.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왜 시스템이 필요하고 그것은 얼마만큼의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일까? 프랜차이즈 사업의 예를 들어보자. 맥도날드, KFC, 던킨 도넛 등과 같은 세계적인 유명한 브랜드 프랜차이즈와 대명사이며 성공이 보장된 사업으로 모두에게 널리 인식되어 있다. 프랜차이즈 사업은 누가 하든지 성공을 보장해주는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값비싼 로열티를 지불하고서라도 이 사업을 하고자 하는 것이다. 즉 성공 시스템은 개인의 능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 시스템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즉 복제만 잘 되면 성공을 보장해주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것이 바로 시스템의 위력인 것이다. 시스템은 그걸 따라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크게 성공하고 하도록 도와준다. 이를 좀 더 살펴보면 상품이 우수하고 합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더라도 상품을 중심으로 사업이 전개될 경우에는 개인의 능력에 따라 사업의 크기가 좌우된다. 이런 사업은 아무나 시작해서는 성공하기가 매우 어렵다. 특별한 능력을 소유한 소수 사람들에게만 사업 기회가 주어진다는 뜻이다. 반면 시스템이 뒷받침될 때 개인의 능력이나 비결보다는 시스템을 이용하는 정도에 따라서 사업 크기가 결정된다. 따라서 이 분야에서 가장 크게 성공한 사업자들의 성공 비결은 바로 이 시스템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 실제로 최근 들어 다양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평범한 사람들이 억대 연봉자의 대열에 합류해 가고 있는 것은 이를 단적으로 입증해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다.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은 성공하기 위해 사람들이 갖춰야 할 올바른 자세를 갖게 해준다. 사업에서의 성공 여부는 그 사업을 하는 사람의 자세, attitude에 달려있다. 자신의 사업에서 성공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다. 실망과 좌절도 많이 경험하게 될 것이다. 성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희박하기 때문에 성공이 가시화되기 전에 미래의 보상을 믿는 낙관적이고 밝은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밑바닥부터 키워나가는 데 필요한 낙관적인 태도와 불굴의 정신을 천성적으로 타고난 사람은 거의 없다. 선천적으로 잘 견디고 낙관적인 사람이 있더라도 부정적인 메시지와 비판적인 환경이 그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기 때문이다. 마련이다. 따라서 긍정적인 사고를 담은 책, 테이프, 오디오, 비디오, 그리고 대규모 세미나 등을 통한 다른 사업자들과의 만남 등을 통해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는 것이 이에 대한 가장 현실적인 해결책이다. 때로는 많은 이와 함께 모여 열심히 노력하면 어떤 좋은 결과가 있는지를 서로 확인하게 된다. 이렇듯 사업을 지원해주는 시스템은 우리에게 보다 긍정적인 자세를 갖게 하고 사업을 해나가는 원칙과 방법을 공유하게 해주는 것인데, 이것은 마치 목수가 사용하는 망치와 톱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업을 키우는 도구, 툴이라고도 불려진다. 많은 사업가들은 테이프를 통해 끝없이 배우고 자극을 받고 용기를 얻곤 한다. 생활 속에서 성공자들이 쓴 책을 통해 그들의 생각을 담고 그들의 자세를 배우고 그들의 대인관계 기술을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유유상종이라는 명언도 있듯이 성공하려면 성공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야 한다. 선박왕인 오나시스는 부두 노동자로 일하면서 받은 월급으로 일주일에 반드시 한 번은 선장들이 파티를 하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했다고 한다. 그는 그들의 생각과 말투, 라이프 스타일을 배우고자 했던 것이다. 그러나 오나시스처럼 성공자들을 직접 만나는 것은 물질적, 시간적 제약으로 인해 쉽지가 않다. 그러나 성공자들의 자서전이나 성공자들에 관해 쓴 책들을 통해 우리는 간접적으로 그들을 만나고 그들의 생각을 배울 수 있다. 이런 툴들을 지속적으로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고정관념을 깰 수 있고 실패를 할 수밖에 없는 나쁜 습관을 성공하는 습관으로 바꿀 수 있다. 스티븐 코비는 과거 200여 년간 수많은 성공자들을 연구한 결과 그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성공 비결을 발견했는데 그것이 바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다. 툴은 우리에게 성공자들이 갖는 좋은 습관을 갖도록 도와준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수단임에 틀림없다. 시스템의 기능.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가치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도록 검증된 시스템에 있다는 사실이다. 문제는 자신의 방식을 고집하는 데 있다. 겸손하게 시스템대로 따라해야 한다. 그러나 사람들은 약간의 경험과 사업 내용을 가지고 편하고 쉬운 길을 가려고 한다. 시스템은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지만 알고 나면 매우 쉬운 것이다. 일반적으로 운동에는 자세를 배우고 자세를 가다듬기 위한 훈련 프로그램이 있다. 훈련 프로그램이 바로 시스템이다. 물론 각자의 창의력과 개성은 존중하지만 시스템이라는 원리에 순복, 자발적으로 따르는 자세가 중요하다. 최고의 골퍼 타이거 우즈도 자신의 방식이 아닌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훌륭한 스윙폼을 유지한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시스템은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있는 장애물과 시련을 넘게 하는 성공 프로그램이다. 즉 재정적인 자유에 이르게 하는 다리라고 말할 수 있다. 사업을 시작한 사람들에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평등하다. 차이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의 차이뿐이다. 동일한 네트워크 시스템을 가지고 하는 데도 사업을 진행하는 방식은 차이가 있다. 단기간의 수입을 바라는 사람은 제품 중심의 사업을 하게 된다. 미국에서도 1960년대부터 1970년대까지는 제품 중심의 사업을 했다. 우리나라에서도 91년부터 98년까지는 제품 중심의 사업 분위기가 우세했다. 그러나 최근에는 단기적인 제품 중심의 사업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네트워크 중심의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고 있다. 상품, 제품보다는 사람을 중심에 두는 사업의 중요성을 알았기 때문이다. 네트워크 시스템은 사업을 성장시키는 툴이다. 꿈과 열정을 갖고 거대한 사업체를 만들기 위해 뛰었던 사람들의 성공 경험 속에서 시스템은 탄생했고 검증된 시스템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이뤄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성공한 모든 사람들은 시스템 안에서 사업을 한 사람들이다. 자신의 능력과 노력보다는 시스템을 따라 사업했을 때 쉬워졌다고 이야기한다. 시스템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변화된 인간관계 속에서 휴먼 네트워크를 만들도록 돕는 성공 툴이다. 시스템을 이해하고 시스템대로 사업을 진행하는 것이 보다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사업을 진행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지렛대 승수 법칙을 이용한 경제활동이다. 우리들은 지금까지 소요된 것에 비례해 결과가 나오는 1차 단순형 체계를 모방하면서 살아왔다. 따라서 시간당 임금 곱하기 일한 시간 수는 수입이었다. 그 결과 수입을 늘리려면 시간당 임금이 오르든지 일하는 시간을 늘리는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당신의 노력을 지렛대 방식을 이용해서 10시간의 일로 100시간, 1000시간의 수입을 올릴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빅 비즈니스. 네트워크 마케팅은 처음에는 누구나 혼자서 시작하지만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승수 법칙에 의해 폭발적으로 인원의 증가가 이루어지며 네트워크 형성, 그로 인한 매출액은 엄청나게 커지게 된다. 예를 들어 나 혼자서는 한 달에 20만원 정도의 물품밖에 사용할 수 없지만 나의 네트워크 인원이 10,000명이라고 가정하면 전체 나의 네트워크에 의한 매출액은 월 10억 원 이상이 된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세일즈가 아니라 교육 훈련 후원 사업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초기 단계에서는 소비자 그룹을 통해 3, 5명을 구축해야 하나 이때도 물건을 가지고 다니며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물건을 애용하고 품질과 가격면에서 우수한 품목의 정보를 아는 사람에게 전달 광고하면 되는 것이며 일정 단계 직급부터는 조직을 관리하고 그 파트너 downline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후원하고 교육하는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은 교육사업이지 단순한 세일즈가 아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특별한 능력이나 지식, 자본이 필요 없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자기가 후원한 downline의 사람들을 진심으로 도와주고 협력해 나가는 자기 희생정신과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남으로부터 신뢰를 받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가능하다. 또 이미 만들어 놓은 시스템대로 따라서 하면 되는 사업이다. 이미 만들어 놓은 시스템대로 따라서 하면 되는 사업이다. 네트워크 사업에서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개인적인 자영업자이므로 자기가 정하는 성공의 크기만큼 하면 된다. 최고의 성공을 원하면 거기에 맞는 노력을 하면 되며 작은 성공을 원한다면 거기에 맞는 노력을 하면 되는 것이다. 따라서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실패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진정한 부와 명예를 얻을 수 있다. 일정 기간 동안의 노력으로 확보된 소득의 평생 동안 아니 상속까지 되기 때문에 자기가 일을 멈추면 소득도 멈추는 다른 사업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엄청난 사업이다. 또 이달보다는 다음 달의 소득이 더 많고 금년보다는 내년의 소득이 더 많으며 소득이 확실히 보장되기 때문에 진정한 부를 이룰 수 있으며 평소에 꿈꾸었던 인생에서 보람도 느낄 수 있으며 일도 할 수 있고 그로 인하여 명예까지도 얻을 수 있다. 시스템의 특징, 정보와 지식, 꿈을 공유한다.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을 통해 사업자들 사이에 정보와 지식을 나누게 된다. 또한 사업을 하면서 주위 사람들의 부정적인 이해 때문에 빼앗겼던 소중한 꿈을 시스템을 통해 다시 키우게 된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다. 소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누구나 할 수 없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누구에게나 제공되는 사업 기회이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가능한 성공 기회라고 할 수 있다. 누구나 가능한 성공 기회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 방법을 찾아야 한다. 시스템 가이드북. 학력이나 성별, 나이, 경제적 능력의 조건과 제한이 있다면 이 사업은 특정인에게만 기회가 주어지게 지어지는 제한된 사업이다. 그러나 꿈이 있고 꿈을 이루고자 하는 굳건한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는 사업이다. 이 사업은 보다 다양한 사람들이 성공한 검증된 사업이다. 따라서 네트워크 사업 시스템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비즈니스여야 한다. 노력이 축적되고 복제된다. 여기서 축적된다는 말은 한 번의 노력이 시스템 안에서 수십 배의 효과를 갖는 것을 말한다. 기존의 직장이나 자영업에서는 한 번의 노력이 한 번의 결과만을 가져왔다. 그러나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에서는 한 번의 노력이 복제되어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다. 또한 이달의 노력이 다음 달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어지며 축적되어 간다. 그렇지 않으면 한 명에서 10명, 100명, 1000명, 10,000명, 10만 명으로 커지는 사업체를 내가 일일이 시간을 투자하여 다 할 수 없다. 이러한 축적성과 복제력이 사업의 성장성을 배가시킨다. 이 5년의 노력이 재래식 사업의 20에서 50년의 결과를 가져다 준다. 따라서 처음에는 매우 미미하지만 나중에는 매우 커지는 사업이다. 성공을 위한 시스템. The system is the answer. 시스템이 해답이다. 고정관념 거절을 함께 극복한다. 새로운 개념은 시대의 고정관념과 충돌을 일으키게 된다. 따라서 개개인은 고정관념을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다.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은 함께 장애물을 극복해주고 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장점. 인간성에 부합되는 사업이다. 남을 돕는 사업이다. 어떤 일이든 하고자 하는 의욕은 있으나 돈, 자본이 없어서 아무 일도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정보를 전달하고 교육, 후원하여 그 사람을 성공시킬 수 있다. 윈윈의 사업이다. 남을 도와서 그 사람을 성공시키고 그 사람의 성공과 함께 나도 성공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매우 인간적인 사업이다. 훌륭한 인격자로 만들어준다. 네트워크 비즈니스에서 큰 성공을 위해서는 인품을 갖춘 진정한 리더가 되어야 한다. 따라서 회사에서는 훌륭한 리더를 만들기 위해서 지속적인 교육을 시키고 있으며 본인 스스로도 훌륭한 인품과 진정한 리더가 되기 위하여 부단한 노력을 경주하게 된다. 자본이 필요 없는 사업이므로 위험부담이 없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자본 없이 할 수 있는 사업이다. 따라서 위험부담이 전혀 없다. 단 사업에 필요한 도서, 테이프 등 자료 구입비 등과 같은 약간의 돈은 들게 된다. 시간과 노력을 본인의 조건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자기 스스로 성공 크기로 조절할 수 있으며 사업과 전업 모두 가능하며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 된다. 철저한 자영사업이므로 부업으로 하든 전업으로 하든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할 일이지 누구나 간섭이나 지시를 받지 않아도 된다. 그러나 스폰서의 도움은 언제라도 받을 수 있다. 중소기업을 돕는다. 제품 품질은 우수하나 마케팅 능력이 없어 성장을 하지 못하는 중소기업의 제품을 네트워크에 올려 그 회사의 매출을 큰 폭으로 성장시켜줌으로써 중소기업을 성공시킨다. 빈부격차를 해소시킬 수 있는 사업이다. 현 경제 시스템은 빈익빈 부익부 시스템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경험 지식, 자본이 필요 없으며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의지와 그에 따른 노력만 있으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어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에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해 준다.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을 알면 성공한다.